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 가운데 하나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말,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이 말을 가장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건 목적이 있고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마 대부분 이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우리 인간의 창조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마땅히 그 목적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하실 겁니다. 아마 여기까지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그렇다면 이것이 이유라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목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목적이 따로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되면 실제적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유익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단순히 그냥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우리 삶에도 반드시 유익이 있게 됩니다. 이게 이유예요. 여러분, 단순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이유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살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되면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놀라운 유익을 얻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아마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 살아야 한다라는 말은 너무 많이 들어왔지만 이 실제적인 유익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만 어떻게 해요? 내 욕망을 위해서 살거나 아니면 심지어 우리의 삶에 목적 없이 그냥 우리가 지금 살아왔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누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특별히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매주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지만 오늘 말씀만큼 더 중요한 말씀이 없어요. 근데 조금 죄송한 게 오늘 말씀의 앞부분이 조금 어렵게 시작이 됩니다. 근데 조금 인내하시고 들으시면 오늘 말씀만큼 저와 여러분에게 유익을 주는 말씀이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의 목적을 둘 때에 우리의 삶에 실제로 일어나는 엄청난 유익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막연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사도 바울이 아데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한 이후로 이 아레오바고에 끌려가게 돼요. 아레오바고라는 곳에 끌려가게 됩니다. 여러분, 본문에 나오는 이 아레오바고가 어떤 곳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당시 이 아덴이라는 도시가 어떤 도시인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아덴은 지금의 그리스 수도인 아테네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테네의 한자적인 표현이 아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경이 한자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덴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리스 아테네에 가면 세계 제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잖아요. 파르테논 신전이 있습니다. 사진 한번 보실까요? 이 파르테논 신전은요, 주전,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에 480년경에 아테네 사람들이 전쟁의 여신을 섬겼습니다. 그 여신이 아데나예요. 아데나. 아데나 여신을 섬기기 위해서 이 파르테논 신전을 세운 거예요. 지금의 이 그리스 아테네는 자신들이 섬기던 신의 이름을 딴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아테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데나 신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테네라고 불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파르테논 신전이 있는 곳을 아크로폴리스, 아크로라는 말이 높은, 폴리스라는 것이 도시라는 뜻이죠. 이 아크로폴리스 동쪽 언덕 아래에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레오바고 언덕이 나옵니다. 바위로 된 언덕이에요. 본래 이곳이 아레스 언덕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다가 이 아레스는 헬라 신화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에요. 아테나가 전쟁의 여신이라면 이 아레스는 전쟁의 남자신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신화에 의하면 이 아레스의 딸이 포세이돈의 아들에게 겁탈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 아레스가 포세이돈의 아들을 죽이게 되죠. 그리고는 이 살인 행위에 대해서 바위 언덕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재판을 받게 돼요. 이곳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레오바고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 그리스 사람들에게 아레오바고는 재판을 받는 법정이었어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재판을 받던 고대의 법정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로마 시대에 와서는 이곳이 이제 아테네의 풍습과 도덕과 교육을 관장하는, 그러나 또 새로운 종교가 유입되거나 또 철학이 유입되는 것을 통제하던 정부기관이에요. 일종의 정부기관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상을 유포하는 자를 소환해서 조사하고 재판하는 곳이 바로 이 아레오바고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사도 바울이 지금 이곳 아레오바고에 끌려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 의하니까 당시 아덴 사람들의 사상을 지배하던 두 철학이 있었습니다. 이 두 철학자들과 사도 바울이 논쟁을 벌이게 돼요. 뭘 가지고 논쟁을 벌였냐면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서 논쟁을 벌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 아덴 사람들의 사상을 지배했던 두 철학자들이 볼 때는 예수님의 부활은 뭐죠? 터무니없는 사실이었던 거죠. 그래서 논쟁을 벌이다가 이 논쟁의 결론이 나지 않자 어떻게 해요? 이 아레오바고라는 이 재판 법정에 사도 바울을 끌고 가서 세우게 되었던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18절 이렇게 말씀하죠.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라. 자신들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유가 나옵니다. 자, 나와요. 그러자 이 논쟁의 결론이 나지 않자 아덴의 철학자들이 아레오바고 언덕에 사도 바울을 세워서 재판을 받게 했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의하니까 등장하는 두 철학 학파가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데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등장하는 학파가 에피쿠로스 학파입니다. 오늘날 말하면 이 학파는 어떤 학파냐면 오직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에피쿠로스는 창시자 이름이 에피쿠로스입니다. 그래서 에피쿠로스 학파라고 말해요. 철학에서는 정원에서 제자들을 가르쳤다라고 해서 정원학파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에피쿠로스는 인간의 목적이 오로지 행복에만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목적은 행복이다라는 거예요. 다른 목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을 가져다주는 인간의 즐거움은 선이고 인간에게 불쾌를 가져다주는 어떤 것도 다 악이라고 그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그래서 선을 추구하기 위해서요, 이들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끊임없이 자신들의 쾌락을 추구했어요. 그러니까 에피쿠로스 학파들이 오늘날 젊은이들이 그 예수 안 믿는 젊은이들을 말합니다. 밤마다 어떻게 해요? 클럽에 가서 쾌락을 즐기듯이 이 에피쿠로스 학파들도 밤마다 잔치를 열어서 자신들의 그 선이 쾌락이잖아요. 쾌락을 추구하기 위해서 밤마다 잔치를 벌여서 즐겼던 사람들이 누구? 에피쿠로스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등장하는 또 다른 학파가 스토아 학파예요. 여러분, 이 스토아 학파는 에피쿠로스 학파와 정반대의 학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스토아 학파의 창시자는 제논이라는 사람이에요. 제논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당대의 엄청난 상인입니다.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자신이 운영하던 배가 침몰되어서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다 잃게 됩니다. 자, 그러자 거리를 떠돌다가 한 책방에서 철학책을 발견하고는 깨달음을 얻어요. 이때부터 이 제논이 평생 철학에 전념하게 됩니다. 여러분, 스토아 학파는 일단 모든 건 다 물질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사람도 뭐 인간하고 모든 신도 마찬가지고 신도 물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려운 말로 유물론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학파가 스토아 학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모든 걸 이성으로만 다 판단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눈에 안 보이는 것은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 아예 존재 자체도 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학파가 스토아 학파입니다. 여러분, 결국 이 스토아 학파는 철저하게 이성적인 것만 믿고 따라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 겁니다. 근데 이 놀라운 사실이 오늘날 대부분의 학문이나 철학, 심지어 우리가 믿고 있는 과학이 어디에서 출발하고 있죠? 이 스토아 학파에서 출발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리해보면 쉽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는 오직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사는 사람 말이에요. 자, 스토아 학파는 철저하게 눈에 보이는 것, 즉 이성적인 것만 믿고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리해 놓고 보니까 이게 과거의 사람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날을 사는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여러분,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 아덴 사람들처럼 딱 두 가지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살거나 아니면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삽니다. 그렇죠? 이 두 가지 유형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아덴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해요. 22절, 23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여러분, 무슨 말씀이죠? 이 아덴 사람들이 뭔가를 위해서 사는데 사실은 알지 못하고 산다는 거예요.
아무 목적 없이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들에게 우리 인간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게 하겠다는 말씀이 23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아덴 사람들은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자, 그러나 이것이 인생의 진정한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한 오로지 학문을 위해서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는 것, 합리적으로 보이고 지성처럼 보여도 이것 또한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로지 자신을 위해서 사는 인생은요, 끊임없이 목적 없이 채워지지 않는 쾌락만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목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삶이 목적이 자신인 것 같죠? 그러나 그 속에는 어떻게 해요? 우리 인간의 쾌락을 쫓아 살기 때문에 쾌락은 절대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목적 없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 자신을 위해서 산다는 사람들이 사실은 나 자신이 목적이 아니라 목적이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아마도 우리 주변에 이런 분들 많이 보았을 거예요. 자신을 위해서 살다가 끊임없는 쾌락 속에서 결국 망하는 인생들을 아마 많이 보았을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실은 인생의 목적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망하는 거죠. 또한 오로지 눈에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는 인생은요, 목적도 없이 끊임없이 남과 비교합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추구하는 인생들이 행복할 수가 없는 게 자신의 인생이 남들보다 남과 경쟁해서 뛰어나야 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경쟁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남이 나보다 조금만 더 뛰어나면 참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카이스트 교수님이 쓰신 책을 읽었는데 이런 내용을 보았어요. 카이스트가 대학이잖아요. 예, 대학 과기원이라는 대학인데 이 대학에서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 어떨 때는 몇 명이 자살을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카이스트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뛰어난 수재, 천재들만 모인 곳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뛰어난 인물이 모인 곳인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자살률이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 천재들이 모인 곳에서 조금만 성적이 떨어져도 견디지 못하고 자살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특히 우리나라의 교육입니다. 경쟁만을 부추겨요. 그러니까 경쟁에서 오로지 살아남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는 것 추구하는 것이 바로 목적 없이 경쟁만 추구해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 자녀들이요, 삶의 목적 없이 남과 경쟁만 해서 살아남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현실이고 또 아덴 사람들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반면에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오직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11장 36절 말씀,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 말씀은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창조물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핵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창조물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인간의 창조 목적이고 온 우주 만물의 창조 목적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서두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인간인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될 때에 실제 우리에게 유익이 있다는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유익은 창조적인 목적을 갖게 돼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영광 위해 살게 되면 저와 여러분은 창조적인 목적을 갖게 됩니다. 조금 어렵게 들릴 수 있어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면 세상의 학문이나 지식으로 주어지지 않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삶의 창조적인 목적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똑같은 일을 하잖아요. 그런데 남들이 도저히 따라할 수 없는 창조적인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똑같은 일을 해도 누구는 다르잖아요. 근데 이게 세상의 지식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될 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지혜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을 자꾸만 거창하게만 생각해요? 막연하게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고 물어보면 몰라요. 그냥 예배 잘 드리고 뭐 헌금생활 잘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대답해요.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정의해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창조물인 타인을 위해서 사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거창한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타인을 위해서 사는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타인이 누구죠? 하나님의 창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나 자신의 기쁨보다 타인을 위한 기쁨을 위해서 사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제발 내가 은혜 받으려고 교회 나와서는 안 돼요. 오늘날 온통 성도들이 내가 은혜 받으려고만 생각합니다. 그 신앙을 버려야 됩니다. 내 감정대로 신앙생활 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성도들이요, 성도들의 기쁨, 그러니까 교회 나올 때에 성도들의 기쁨을 위해서 교회 나와야 되고 성도들의 기쁨을 위해서 성도 신앙생활 해야 돼요. 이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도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오늘 내가 교회에 나왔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마 이 자리가 그냥 나온 삶의 모습과 완전히 다를 거예요. 기쁨이 다를 겁니다. 여러분, 또한 제가 이런 말씀 드려서 좀 죄송합니다. 목사님의 기쁨을 위해서 여러분 한번 살아보십시오. 아마도 교회 나오면서 여러분 제 설교가 별로 은혜롭지 않아도 날마다 선포되는 제 설교가 은혜롭게 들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목적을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두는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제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의 불화가 어떻게 일어나요? 나를 위해서 가정을 자꾸만 살기 때문에 가정의 불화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배우자의 기쁨을 위해서 한번 살아보십시오. 저도 그렇게 잘 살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한번 살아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가정 속에 있는 불화는 다 해결돼요. 자녀는 부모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보십시오. 그러면 그 자녀는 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 부모님은 자녀의 기쁨을 위해서 사십시오. 그러면 그 부모, 자녀에게 정말 훌륭한 부모로 그렇게 인식되며 그 가정은 행복하지 말라고 해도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 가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의 모습인 거예요. 지금껏 우리는 하나님 영광하면 어떻게 생각했죠? 거창하게 예배드려야 되고 찬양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그런데 그 본질적인 가장 밑에 중요한 삶을 우리가 놓치고 살아왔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에 있을 때에 저와 여러분은 창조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똑같은 일을 해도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하게 돼요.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화교회 성도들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 예화를 조금 준비하면서 제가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아시는 분의 예화를 제가 조금 오늘 설교 말씀하고 너무 이게 다른 예화를 고민하고 찾고 찾다가 이분만큼 오늘 좋은 설교의 예화가 없어서 제가 조심스럽지만 조금 양해하시고 또 이분에게 조금 제가 사전에 조금 허락을 받아서 이분에 관한 말씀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는 이유가 나중에 이분 예화 끝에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아시는 분 가운데 남대문 야채 호떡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보통 이분의 가게가 호떡을 파는 가게인데도 적게는 한 20, 30명, 많게는 한 50명 이상 줄을 서서 매일같이 문선성시를 이룹니다. 그러니까 잘 되고 못 되는 날이 거의 없어요. 이전에 방송에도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분의 가게가 이렇게 장사가 잘 됩니다. 저희 가정도 이분의 호떡을 참 좋아해요. 그래서 매번 이제 몇 번씩 찾아가서 이제 이렇게 먹을 정도로 그렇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요, 남대문에는 이 권사님이 운영하는 야채 호떡을 파는 가게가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권사님이 운영하는 야채 호떡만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이 권사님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 권사님의 그 비법을 가르쳐 줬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많아요. 그래서 권사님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야채 호떡의 비법을 가르쳐 주면서 그래도 가급적이면 남대문에서 장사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도 이분들이 똑같이 권사님이 하시는 남대문 가게에서 똑같이 그렇게 장사를 해요. 그런데 놀랍게도 권사님의 가게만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방법, 똑같은 재료, 똑같이 장사를 하는데 권사님의 가게가만 잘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바로 권사님 가게는 다른 가게와 목적이 다릅니다. 장사하는 목적이 달라요. 제가 권사님을 수년 동안 봐왔잖아요. 물론 인간적인 욕심도 안에 작용을 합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권사님의 마인드는 오직 교회 위에, 성도 위에, 목회자 위에 섬기기 위해서 장사해요. 제가 그 모습을 참 많이 봐왔거든요. 여러분, 똑같은 장사를 해도 목적이 다른 거죠. 목적이 다르니 다른 가게들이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장사해도 권사님의 호떡의 맛을 따라올 수 없는 거예요.
이 창조적인 맛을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이 주신 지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이유예요. 우리는 수많은 똑같은 일을 하게 됩니다. 누군가와 경쟁에 내몰리게 돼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될 때에 저와 여러분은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창조적인 목적을 갖게 돼요. 창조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똑같이 장사하고 똑같이 일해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남들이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나타나게 돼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이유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목적을 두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내 삶이 내 기쁨이 아닌 타인을 위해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의 목적입니다. 목회자도 성도들을 위해서 살아야 하고 성도들도 성도와 교회를 위해서 살아야 돼요. 또한 심지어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이더라도 내가 타인을 위해서 희생하며 사십시오. 그럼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창조적인 목적은 반드시 나타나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성도들이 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성화교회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의 목적을 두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창조적인 삶을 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